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할렐루야, 주님 안에 참 좋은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아, 무디에게 어느 교, 여자 교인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아무리 범죄해도 하나님은 저를 그대로 놔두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게 분명해요 라고 말을 해요. 그 이야기를 듣던 무디는 그 부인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이같이 말합니다. 부인, 지금 부인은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왜죠? 제가 교회에 얼마나 오랫동안 출석했는데요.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은 당신을 그대로 놔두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 깨달아야 합니다. 죄가 드러나게 되고 죄로 인하여 때로는 견책받고 징계받는 것, 그것이 정말 복입니다. 그것이 자녀가 된 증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로 인하여 회개하여 돌이켜서 주님과 다시 동행하게 되어진다면 이만큼 큰 복은 없는 것이죠. 이와 달리 정말 저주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죄가 드러나더라도 회개를 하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견책을 받고 찔림을 받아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상태, 이것이 가장 끔찍한 상태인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요, 아무렇게나 죄를 짓고 아무렇지 않게 살아갑니다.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도 모른 채 그냥 삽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모든 게 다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는 자녀를 주님께서 어찌 하실 만한 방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죄를 지어도 죄인 줄 모르고 뻔뻔하게 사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내버려 두사의 가장 무서운 상태인 겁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새번역으로 보면 바로 너희의 모든 죄악이 이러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였고 너희의 온갖 범죄가 그 좋은 것들로 가로막아 너희에게 이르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온갖 쾌락을 쫓아 사는 죄악을 그대로 내버려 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가로막힌 채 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좋은 것들이 무엇이지요? 주님의 자녀가 된 그 기쁨, 주님과 함께 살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그 행복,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구원받은 사람의 그 행복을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그 완악한 죄로 인하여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복을 정말 사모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너무나도 애타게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이십일 절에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눈이 있어도 볼 수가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가 없는 백성이라 그랬어요. 이십이 절에 너희는 내가 두렵지도 않으냐, 너희는 내 앞에서 떨리지도 않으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에 너희는 마음 속으로라도 주 우리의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다. 그분은 제때에 비를 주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철따라 내리며 곡식을 거두는 일정한 시기를 정하여 주었다 하고 말한 적도 없다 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도무지 주님을 믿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아무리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책망을 주셔도 끝까지 믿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 죄악 중에 죄악을 주님이 안타까워하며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 결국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의 기쁨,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는 구원의 기쁨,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게 만든다라는 거죠. 방금 읽었던 예레미야 오 장에 기록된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도 하고 제사도 드렸던 사람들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마치 설교 서두에 나눴던 무디에게 찾아온 한 여자 교인들처럼 예배도 하고 종교 생활도 다 하면서 죄에 대하여서는 그냥 내버려둔 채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교회에 다니는 것이 예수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예배하고 봉사하고 사역하는 것이 그것으로 예수 믿는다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나의 모든 죄를 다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 이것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도 내 안에 살고 계심이 확실하게 믿어지는 삶, 그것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거죠. 그 예수님이 정말 믿어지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음란, 혈기, 정욕, 탐욕, 여러 가지 죄악에서부터 이제는 정말 떠나게 되어지고 예수님을 믿는 삶으로, 항상 주님 앞에 선 삶으로, 항상 주님 안에 사는 삶으로 인도함 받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를 그 삶으로, 예수 믿는 삶으로 인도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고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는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자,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그 구별점이 무엇일까요? 도둑질하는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고 살인하는 죄는 사망에 이르는 죄일까요? 아니면 거짓말을 하는 죄는 좀 작은 죄처럼 보이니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고, 혹은 간음하는 죄는 사망에 이르는 죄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의 구분점은 죄의 경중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죄의 문제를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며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는가? 아니면 끝까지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끝까지 숨기고 감추며 그렇게 살아가는가? 그것이 구분점인 것입니다.
예배도 하고 봉사도 하면서 여전하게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사는 삶이 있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를 짓더라도 아무렇지 않게 사는 삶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 상태와 같이 사는 자들이 사망에 이르는 죄의 상태이다. 주님을 믿지 않는 죄를 짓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의 핵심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지요. 그러나 그는 거짓말을 하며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죄인 중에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 라고 그러셨어요. 도무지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어져 버린 겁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왕, 그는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던 왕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지명받았고 그 또한 주님을 따랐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랬던 그가 믿음을 떠납니다. 아말렉과의 전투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아각왕을 살려두고 소와 양들을 살려두죠. 그가 그렇게 아각왕을 살려두고 소와 양들을 살려두었던 이유는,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시다. 나는 그저 하나님이 이 자리에 앉혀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다. 이 믿음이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보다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내가 사람들에게 높임받는 것이 중요하니 불순종하고 아각왕과 소와 양들을 살려두는 그러한 죄를 지은 겁니다. 그에 대하여 사무엘이 그에게 와서 무섭도록 책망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니, 사울왕은 이 견책을 듣고 돌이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끝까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가 끝까지 주님을 믿지 아니하는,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 사망에 이르는 죄에 빠지게 되어진 거죠. 사울에게는요, 당시 최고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이라는 사람의 중보기도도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왕이 세워질 때도 기도하였고, 그가 오늘 말씀처럼 무너질 때에도 밤을 지새워 눈물을 흘리며 사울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왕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었고 견책도 있었어요. 그러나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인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를 주님께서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요한 사도는 이 기도의 힘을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가운데 있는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사용하라 말하고 있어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죄로 인하여 분투하는 성도나 죄로 인하여 분투하는 속회원을 보면 그를 위하여 측은히 여기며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정말 살 길로 돌이킬 수 있는 열심을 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육 절 하반절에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나니 이에 관하여서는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을 저버리고 죄를 지어도 뻔뻔하게 있는 사람에게 대하여 요한 사도는 그에게 어찌할 수 있는 도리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건강한 자, 건강한 자라는 말은요, 정말 온전하고 신실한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병이 들어있고 그 몸에 암덩어리가 있고 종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암덩어리를 꺼내놓지 않는 자, 자신의 병세를 꺼내놓지 않는 자, 스스로 건강하다고 속이는 자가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건강한 자입니다. 본문에 그들이요, 바리새인들이었고 서기관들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병든 자라 함은 내가 병든 것을 알아서 의원에게 찾아가 내 몸이 병들었습니다. 나의 안에 죄라는 암덩어리가 있습니다. 나에게 종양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자가 병든 자인 것입니다. 그에게는 의원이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하고 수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고 계신 겁니다. 스스로 자신을 의인이라 여기며 죄가 없다고 감추고 숨기고 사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무엇을 해주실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 앞에서 고백하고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 그에게는 주님께서 말씀의 검을 들어 수술시키시고 주님의 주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셔서 처방해 주시고 주님께서 그를 다시금 살아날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조지 뮬러의 일기를 보면 그가 할레 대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 신학생 구백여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같았다고 회상합니다. 어떻게 목회자를 지망하는 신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기독교 시인이었던 게오르그 노이마르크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신뢰하는 자는 그 누구도 움직일 수 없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 믿음이 흔들리고 주를 떠나는 일이 벌어지겠나요? 주님의 사랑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으면 무너져도 주님 품 안에 안겨요. 쓰러져도 주님 품 안에 안깁니다. 주님이 믿어지거든요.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고 나를 사랑하신다. 이 믿음이 있으니 주님께 나 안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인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인도함 받는 죄인 것입니다. 그 은혜에 눈이 열려져야 하는 거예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부활의 주와 함께 살라라는 책에서요, 그가 그의 큰딸 제나와 함께 있었던 일을 씁니다. 큰딸 제나가 네 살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어느 날 아빠 목사님께 와서 고백을 하더랍니다. 아빠, 나 크레용으로 벽에 그림을 칠했어요. 이러더래요. 맥스는 제나를 무릎에 앉히고 내가 딸에게 어찌 대답하는 것이 좋을지 잠깐 생각하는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딸, 그게 잘한 일일까? 제나가 대답합니다. 아니요. 맥스가 이제 말해줘요. 네가 벽에 그림을 그리면 아빠가 너에게 어떻게 하지? 딸이 말해요. 맴매해요. 맴매하시죠. 이번에는 어떻게 할 것 같아? 여기서요, 제나가 좀 콧소리를 섞었을 것 같아요. 사랑해 주세요 <laughs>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맥스가 이같이 씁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을 원하지 않는가? 비록 내 인생의 벽 전체가 실수로 도배되어 있어도 우리를 사랑해 줄 아버지를 원하지 않는가? 우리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를 원하지 않던가? 우리에게는 그런 아빠 아버지가 계시다. 우리가 최악일 때에도 최선을 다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 가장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아버지가 계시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습니다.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빠 아버지 되신 주님을 믿지 않는 죄인 것이죠. 그렇게 아빠 아버지를 떠나가고 숨기고 감추는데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아빠 아버지에게 가서 안긴 딸처럼 고백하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산길로 인도함 받는 거죠. 우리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갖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